지난 시간에 이어서 강영숙 씨의 사랑 노래, 이제 추임새에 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 악보를 보시게 되면 추임새가 전부 여섯 마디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. 마디 수를 보게 되면 제가 판서해 놓은 마디는 네 마디인데요. 십이, 이십, 이십사, 삼십이 마디를 이렇게 판서를 했고요. 나머지 두 마디는 어, 같거나 뭐 비슷합니다. 그래서 이제 설명으로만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반주는 지난 시간에 잠시 이야기한 것처럼 슬로우 고고이기 때문에 아르페지오 가장 기본적인 것 있죠. C 코드일 때 오, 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, A 마이너, D 마이너, 지 세븐. 네, 그래서 특별할 것은 없습니다. 이제 추임새로 들어가서 열두 번째 마디를 보시게 되면 그 강영숙 씨의 음원을 들어보면 이렇게 나와요. 네, 그대로 제가 카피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음표는 동그라미 속에 X 표시로 추임새라고 하는 구분을 이렇게 다 지어 놓았습니다. 그러면 지 세븐 코드에서 솔, 솔, 시, 파, 미, 레. 뭐 지 세븐 눌렀다가 솔, 솔, 시, 파, 그리고 파 떼면서 미 새끼손가락 눌러서 레. 중요한 건 베이스를 끝까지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죠. 베이스는 어, 팔분음표로 표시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끝까지 소리가 다 울려야 합니다. 그래서 솔 떼지 마시고요. 그대로 둔 채로, 네, 그리고 그 다음 마디 C 코드로 잇고자 하는 그 마음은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십육 마디에 나와 있는 이 추임새는 제가 굳이 판서를 하지 않았습니다. 음, 제가 한번 비춰드리면 미파솔이라고 하는 간단한 계명이에요. 이 부분이죠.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그대로 퉁겨주시면 되겠어요. 한 박자 쉬고 쿵, 도, 미, 파, 솔. 네, 그렇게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으로 가서 이십 마디에 보시면 이제 여기 가사는 무심의 바위인가 하는 부분이죠. 한 박자 쉬고 추임새가 들어갑니다. 여기 지금 시 앞에 보면 반달 모양의 끌고 가는 기호가 있어요. 그 시. 그래서 앞에 반음 낮은 라샵이나 아니면 온음 라에서부터 끌고 가라는 뜻입니다. 라를 퉁기고 시에 가서 퉁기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끌고 가지 않으면 그냥 시라가 되겠죠. 시라, 솔, 파, 미 셋 있다는 표고요.
여기서 조금 더 멋을 부린 것이죠. 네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마디, 조금 이제 이 육 도의 그 겹음을 화음으로 써서 이쁘게 만들었어요. 여기 보면 어둠의 분신인가 역시 마찬가지예요. 이것처럼 한 박자 쉬고 시도레 시 멜로디 가장 탑톤만 보면 네, 단순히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만은 육 도라는 이제 겹음을 씀으로써 좀 더 풍성한 소리가 나오게 이렇게 되겠어요. 그래서 이 시에서 발에 반발에 해주시면 이 삼 번 줄에서 레가 나와요. 그리고 레와 시를 동시에 퉁겨주시고 그대로 그 다음에 도와 미는 바로 옆에 있죠. 팔과 구 플랫 일 번 줄, 삼 번 줄에 있어요. 네, 그리고 이제 미는 반음 올라가서 파가 되니까 끌어주시고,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삼으로 반음 가이드로 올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바꾸면 레가 되죠. 같은 칸에 역시 그 다음에 이렇게 꼬불꼬불 내려오는 예, 글리산도 표시가 있죠. 여기서부터 음을 끊지 마시고 그대로 두 줄타기를 하면 힘을 빼지 않고 뚝 미끄러지는 그런 어떤 효과가 있겠죠. 이렇게 내려와서 퉁겨 주십니다. 네, 그리고 C 코드를 세상에 다시 이렇게 태연아 하고 진행을 하는 것이죠. 그리고 사랑이 찾아오면은 역시 여기 부분과 똑같습니다. 사랑이 찾아오면 가슴을 닫고 돌아서 오던 길로 가리라. 자, 여기 이제 음, 이 부분이죠. 삼십이 마디 일 절이 끝나는 마디예요. 반박자니까 베이스 치자마자 쿵 따라란 딴 딴 따다가 되겠어요. 자, 베이스 치자마자 이때 이제 이 베이스를 안 떼는 게 좋습니다. 역시 이 온음표로서 베이스는 끝까지 소리가 나야 하기 때문이죠. 물론 기타를 두 사람이서 치면 메인 보컬이 C 코드를 이제 치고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추임새를 담당하는 분이 세컨 기타라면 굳이 이 도를 칠 필요는 없겠죠. 그냥 이 부분 하시면 돼요. 그러나 혼자서 내가 처리를 하고 싶다. 그렇다면 이 도를 떼지 마시고, 그 다음에 레를 퉁기자마자 hammering이 되겠죠. 미를 땅 십육 분음표 따랑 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솔 개방 도 이러면서 C 코드가 완성이 되죠. 그리고 일 번 줄 개방 퉁겨주시고 파는 이 도가 건너가서 때려야 합니다. hammering으로. 이거를 뭐 퉁겨도 되지 않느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예, 퉁겨도 물론 파가 나오죠. 또 선명하게 큰 소리가 나옵니다만 이렇게 미끄러지는 거나 뭐 혹은 이런 식으로, 그죠? 그 다음에 어, 이 이음줄 슬러죠. 혹은 이런 어떤 음향이 이제 그냥 생소리를 내는 것보다는 멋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소리가 잘 안 날 거예요. 그래서 이 도를 눌러 놓은 채로 손을 고정시켜 주시고 때려서 소리 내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. 일 번 줄 혹은 이 번 줄. 예. 그냥 오른손으로 줄을 퉁기지 않아도 이렇게 때렸을 때 소리가 나도록 연습하는 것이죠. 그러면 이제 퉁기고 난 다음에 이제 hammering을 하면 소리가 좀 더 크게 잘 나오겠죠. 그래서 미파 그리고 미도. 그래서 이 일 번 손가락이 도에서 일 번 줄에 파 다시 도로 왔다 갔다 하게 되겠죠. 여기서 다시 한번 연결해서 보겠습니다. 네, 박자를 지켜서 정박자로 치게 되면 오던 길로 가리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. 네, 그리고 이제 간주가 이어집니다. 자, 이 부분은 이제 다음 시간으로 어, 넘겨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